노년기가 되면 누구나 육체적인 변화를 느끼게 됩니다. 이는 자연스러운 과정이지만 변화에 따라 일상생활이 불편해지고 자신감이 줄어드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나 육체적인 약화를 극복하고 노년기를 더 건강하고 활기차게 보낼 수 있는 방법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변화가 삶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방식으로 자신을 돌보고 사랑하는 기회라는 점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우선 노년기에 접어들며 육체적인 약화가 나타나는 이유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 신체의 대사율이 느려지고 근육량과 골밀도가 감소하며 관절과 신경계의 기능도 점차 약화됩니다. 이는 활동량 감소, 영양 불균형, 만성질환 등과 결합해 신체 전반에 걸친 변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를 단순히 나이 탓으로 돌리는 대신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관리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운동은 육체적 약화를 극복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 중 하나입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은 신체 기능을 유지하고 개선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유산소 운동은 심폐 기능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기분을 좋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같은 활동이 좋은 예입니다. 또한 근력 운동은 근육량 감소를 막고 관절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가벼운 아령을 이용한 운동이나 일상생활에서 반복적인 동작을 통해 근육을 사용하는 활동은 큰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운동을 처음 시작할 때는 무리하지 않고 자신의 체력과 상태에 맞춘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올바른 자세와 적절한 강도로 운동을 진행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영양 섭취 역시 신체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이 필요한 영양소의 흡수와 이용 효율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 신체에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백질 섭취는 근육량 유지를 돕고 칼슘과 비타민 D는 뼈 건강을 지원합니다. 또한 항산화제가 풍부한 과일과 채소는 세포 손상을 줄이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 지방과 충분한 수분 섭취 역시 신체 기능을 최적화하는 데 필요합니다. 만약 식사를 통해 충분한 영양소를 섭취하기 어렵다면 전문가와 상담하여 적절한 영양 보충제를 선택하는 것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노년기의 신체적 약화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정신적인 태도 역시 중요합니다. 신체적인 변화에 대해 부정적으로만 생각하면 삶의 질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대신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고 변화된 신체를 수용하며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걷는 속도가 느려지거나 힘이 줄어드는 것을 받아들이고 새로운 속도에 적응하며 활동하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이러한 변화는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기회로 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요가나 태극권 같은 활동은 신체적 한계를 존중하면서도 몸을 강화하고 유연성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사회적 연결망을 유지하고 확장하는 것도 신체적 약화를 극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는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하며 정서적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중요한 원천이 됩니다. 가족, 친구, 지역사회의 동료들과 함께 활동하거나 대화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은 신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그룹 운동이나 동호회 활동에 참여하면 신체 활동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동시에 새로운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삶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자기 돌봄은 신체적 약화를 극복하는 또 하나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충분한 휴식과 수면은 몸의 회복과 재생을 돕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수면의 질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지만 일정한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카페인이나 전자기기 사용을 줄이는 등 건강한 수면 습관을 유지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명상, 호흡 운동, 자연 속에서의 산책 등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의 평화를 찾는 데 효과적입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의사, 물리치료사, 영양사 등의 전문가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맞는 건강 관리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자신의 몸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필요한 경우 적절한 치료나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만성질환을 가지고 있는 경우 이를 잘 관리하는 것이 신체적 약화를 늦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에게 너그러워지는 태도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모두 나이를 먹으며 변화를 경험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약점으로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이를 받아들이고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신체적으로 약해진다고 해서 우리의 가치는 줄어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러한 변화를 통해 새로운 관점을 배우고 더 깊은 삶의 의미를 발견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노년기에 경험하는 신체적 약화는 불가피한 변화지만 이를 극복하기 위한 다양한 방법들이 존재합니다. 운동, 영양, 정신적인 태도, 사회적 관계, 자기 돌봄, 전문가의 도움 등을 통해 우리는 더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기를 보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이를 수용하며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가는 태도입니다. 신체적인 약화는 삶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변화일 뿐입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 변화를 기회로 삼아 자신의 삶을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